예전에는 미국 관세 정책이 그 자체가 불확실성이 있지 않습니까? 불확실성이 있으면 달러가 좀 강했어요.
네.
믿을 건 달러니까.
네.
하지만 미국 자산에 대한 리스크 프리미엄이 올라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달러의 반응은 약세로 반응하고 미국 국채는 이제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로 표시된 미국 국채의 가격도 불확실성이나 뭐 미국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진다.
네. 그쵸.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크다. 충격적이다. 이랬을 때 보통은 옛날에는 달러가 강했거든요.
네.
매크로 쪽에 쇼크가 나타나도 예전에 달러가 강했던 것과는 달리 국채금리는 오르고 달러는 좀 약해지는 그러한 현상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
네.
이런 것을 이해하고 지금 우리가 시장에 대응해야 된다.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함께하고 있습니다. 김한진 박사님 모시고 이야기를 오늘 나눠볼 건데요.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살짝 이제 요일을 헷갈리셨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우리 박사님은 항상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니까 또 이제 댁도 근처시라서 금방 오셨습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얘기인데 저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관계로 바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가 시간이 이렇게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바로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관세 피해 그리고 시장 영향. 이제 약간 그 안 좋은 영향을 다 좀 벗어내고 이제는 100개의 악재가 있다면 악재가 하나씩 줄어들면서 좋은 얘기들만 이렇게 쏟아내는, 그러면서 시장이 계속 반등하는 그런 구간에 놓인 게 맞나요?
네, 그 불확실성을 두 가지 종류로 분류할 수 있겠죠.
네.
첫 번째는 이제 그 관세 자체의 뉴스에 대한 불확실성, 정책 불확실성이라고 그럴까요? 정책이 어떻게든 다 나오면 이제 불확실성이 사라지는데, 이 정책 자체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부분에서 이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을 거고요.
네. 네.
두 번째 불확실성이라는 것은 이제 결국에는 이 정책이 몰고 오는 실물 경제나 자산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펀더멘탈에 영향을 미치는 불확실성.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불확실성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첫 번째 불확실성은 지금 해소되고 있다. 이미 트럼프의 조금 좌충우돌, 뭐 조변석개하는 이제 그러한 것에 대한 시장이 어느 정도는 좀 길들여져 있다 그럴까요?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을 해가는 것 같고, 또 정책 자체도 뭐 일단 협상이 된다라는 거, 이거는 이제 거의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 말도 안 되는 높은 관세율이 낮아질 거다라는 이제 정책 자체에 대한 불확실성은 이제 줄어들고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것은 이 정책이 이제 앞으로 어떤 것을 몰고 올지, 거기에 대한 불확실성은 이제 계속 진행되는 거죠.
네. 네. 후폭풍.
예, 그렇습니다.
어떤 걸 몰고 올 거라고 박사님 보셔요?
뭐 가장 큰 거는 이제 물가 충격이죠. 그리고 이제 지금 이미 경제 성장률에 대한 상당히 조정이 있지만 이제 펀더멘탈, 그러니까 경제 성장에 대한 충격.
네.
그런데 이제 지금 관찰 분석되기로는 이 트럼프 관세가 협상이 되더라도 올해 하반기에 경기 침체는 좀 불가피하다라는 것이 중론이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데 미국과 중국이 거의 같이 경기 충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관세를 부과하는 국가나 관세를 맞는 국가나 미국과 중국으로 한정해서 본다면 미국과 중국은 경기 충격이 지금 보시면 이게 IMF에서 전망한 건데 올해와 내년도에 왼쪽은 이제 미국이고 오른쪽은 중국인데 이게 빨간색이 이제 관세 영향입니다.
네. 네. 네.
관세 영향이 거의 비슷해요. 미국은 성장률이 조금 낮고 원래 중국은 크니까 이게 좀 크게 보이지만 아무튼 관세를 때리는 놈이나 받는 놈이나 뭐 피장파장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물가에서는 미국이 훨씬 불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서로 서로. 예. 물가 쪽에선.
모든 연구 결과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게 또 소비자들과 기업의 전가가 되는 거죠.
예, 제가 분석한 바로도 똑같은 관세, 상호 관세율이라고 가정했을 때 미국의 수입 물가 상승이 훨씬 큽니다. 그거는 이제 미국이 수입 다변화가 어려운 부분이 중국보다는 더 크다는 거죠. 중국보다는 수입 다변화하기가 어려운 거고, 중국은 상대적으로 수입 다변화를 조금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국가로 평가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대외, 어쨌든 요소 가격의 대외 상품 가격의 상승이 물가에 미치는 그 영향, 그 경로가 미국은 훨씬 소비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자연스러운 상황들, 결국 인플레이션 데이터에 있어서는 지금 수준보다 향후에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하게 되겠네요.
네, 이 차트를 보시면은 최근에 팩트입니다.
네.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올랐어요. 어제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에서 기대 인플레이션도 7%가 나왔습니다. 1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네.
밑에 거는 미시간대 sentiment인데요. 소비자 신뢰지수인데, 네.
뚝 떨어졌죠.
장기 인플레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5년 기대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미국의 서비스 PMI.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엔 이게 미국이 경제가 관세로 인해서 하반기에 침체로 간다라는 것은 거의 좀 확정적이다. 얼마나 침체냐, 얕은 침체냐, 깊은 침체냐, 이걸 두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관세 협상 속도에 달려 있겠죠.
네.
뭐 트럼프에 달려 있습니다.
경기는 어떤가요? 물가는 확실히 미국이 더 많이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경제 성장률에 대한 저해나 이런 것들은 숫자상으로는 사실 중국이 더 많다라고는 하지만 실질적인 충격은 어디가 더 클까요?
물가 측면에서요.
경기 측면에서.
경기 측면에서요.
네.
예, 그렇죠. 예, 경기 측면에서도 거의 비슷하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 충격 자체는 비슷하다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이제 물가가 올라가면 이 물가가 파장을 일으킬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관세가 협상이 안 된다. 특히 이제 미중으로 좁혀서 볼 때 미국과 중국이 협상이 안 된다. 그러면 일단 수입 품목 자체가 물동량 자체가 중국에서 미국으로 수출되는 물동량 자체가 이미 컨테이너선이 반으로 줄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중국에서 출발하는 컨테이너선 자체가 이게 이제 반이 아니라 이제 반의 반으로 줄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미국 매대에 물건이 없을 거 아닙니까?
그쵸.
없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서 뭐 거의 이제 해고 수준으로 이제 가는 거죠. 어제 졸트 보고서가 <laughs> 나왔습니다만은 아직은 뭐 지금 반영이 안 된 거고 만약에 이제 공급 대란이 일어난다.
네.
미국 매장에 리테일 쪽에서 뭐 또 자동차 부품 쪽에서 각종 생산 요소 쪽에서 이 서플라이 체인의 문제가 여기서 더 심각하게 된다. 이러면 생산이 줄 거 아닙니까? 생산이 줄면 고용이 나빠질 거고요. 해고율이 높아질 거고 실업률이 치솟을 거고. 그러면 뭐 이거는 명확관화한 것이죠. 그걸 뭐 트럼프 정부가 모르는 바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세게 질렀다가 지금 수습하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좀 수습에 적극적이지 않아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조급해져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는 통화한 적 없다 하고. 네.
다른 나라 지금 인도가 거의 협상 단계라고 어제 아마도 뭐 나라를 언급한 것은 아니지만, 네, 러스티 얘기한 이제 국가가 인도인 걸로 추정이 되는데 인도, 한국, 일본 이게 우방국조차도 지금 녹록치 않고요.
그게 한 국가가 인도겠군요. 네.
중국은 이 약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오히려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협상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밀당이 어떻게 될지는 뭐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뭐 경제 분석의 영역이 아니고요.
네. 그러게요.
게임의 영역이죠.
사실 그럼 제가 앞서서 우리가 지금 관세 부과하고 나서 이제 짧게 따지면 이제 4월에 확실히 부과를 하고 나서 100가지 악재가 100%였다면 이게 줄어든다라고는 이야기는 하지만 뭐 인도나 우리나라 뭐 다른 국가들의 협상이 진행돼서 결국에 과거 4월에 부과했었던 초에 얘기했었던 것보다 숫자는 낮아지더라도 결국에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물가 충격에 미국은 경기에 대한 부분, 이런 실업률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해야 되는 거고 중국은 여전히 오리무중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네요. 우리가 지금 약간 낙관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중국은 이미 나쁩니다.
이미 나쁘다고요?
네, 이미 경제가 네, 중국은 이미 경제가 디플레이션.
아, 중국은 이미 나쁘다. 그렇죠? 안 좋죠.
네, 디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아까 표에서도 보셨듯이 물가가 낮게 나오는 거예요.
네.
물가 충격이.
네.
관세로 인한 물가 충격이 별로 없는 것으로 나오는 거고.
네네.
그러니까 중국은 이미 뭐 발표되는 경제 성장률 예측치가 4%거든요. 여기서 뭐 꺾여도 뭐 3% 돼도 이제 뭐 나쁜 건 나쁜 건데 그냥 뭐 나쁜 거죠.
그쵸.
<laughs> 그냥 디플레이션입니다, 중국은. 예, 그래서 뭐 고통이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미국은 멀쩡한 상태에서 지금 망가지는 거고, 예, 중국은 네, 그런 상태에서 오히려 구조조정이라든지 약간 뭐 일당 독재 체제이기 때문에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오히려 뭐 고통을 뭐 구조조정으로 조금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정책을.
네. 아, 중국은 원래 나빴으니까.
예.
그러면 우리가 지금 관세 협상한다고 그냥 마냥 좋아할 때는 아니네요. 결국에는 미국의 어떤 부분은 좀 크랙이 생기고 부정적인 그런 그 후폭풍이 점점 점점 미국 경제를 좀 좀먹게 되는 그런 상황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협상이 신속하게 지금부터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2차적인 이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것이다.
네. 아.
그것은 이제 뭐 GDP 성장률로 따지면 미국이 뭐 작년에 2.8에서 올해 뭐 1.7, 1.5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제 생각에는 하반기 한 3분기, 4분기는 역성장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가 찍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협상이 되더라도.
마이너스요. 네.
예.
지금 그럼 우리가 뭔가 이제 협상에 대한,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관세 부과하고 나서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했는데 협상한다라고 하니까 불확실성이 약간 해소된 걸로 보였지만 그 이후에 지금 나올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또 뭐 적극적으로 미국 자산을 늘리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주의가 필요하겠네요.
네, 올해는 뭐 미국 자산을 늘리는 해는 아니고 지키는 해죠. 적게 손실을 마감하고 어떻게 해서든 버티는 그런 이제 트레이딩의 또 소극적인 보수적인 그러한 접근이 필요한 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상황 속에서 그러면은 저희가 자료를 하나씩 보면서 어떻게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좀 걱정을 해야 되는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인플레이션 데이터 그 외에 뭐를 봐야 될까요?
앞서도 이제 뭐 앵커님께서 시작에 위험이 이제 어느 정도 주냐 <laughs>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이제 그 위험을 나타내는 거고요.
네. 네. 네.
이게 이제 정책 불확실성을 표시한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실제로 낮아졌죠. 예, 지금 4월 4일 중국이 보복 관세를 때린 그 시점을 기점으로 오히려 올라가야 마땅한데 내려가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이런 불확실성의 둔화를 반영해서 주가가 지금 회복을 한 거고요. S&P 500 4,800을 저점을 해서 올라갔지 않습니까? 달러도 회복했고 이제 이런 부분이고요.
근데 보다 더 중요한 이제 불확실성은 이런 거죠. 이 지금 무역으로 인한 불확실성, 그리고 총체적인 불확실성, 그러니까 2차적인 피해, 경제에 대한 피해를 다 포괄한 불확실성은 아직까지도 높다.
네.
이렇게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상식적으로 그렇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분업 질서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돌아갈 수 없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 정부가 추진하는 이 무역 질서의 변화, 또는 뭐 이제 미국 중심의 분업 질서의 재편, 이러한 키워드로 봤을 때, 이게 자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줄 건가를 조금 면밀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게 이제 가령 이런 거죠. 최근에 이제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미국 국채 금리가 올라가는 국채 가격이 하락한 이유가 미국 자산 그리고 미국 달러에 대한 달러 표시 자산과 미국 달러 그 자체에 대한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위험 프리미엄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 위험 프리미엄이 올라갔다. 올라갔기 때문에 미국 자산을 털어, 미국 자산을 줄여, 이런 투자자의 마인드가 일부 형성이 됐다는 거죠.
네.
예, 그런 측면에서 이게 미국 자산에 대한 달러에 대한 불확실성이 앞으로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협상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약간 그 미국 자산에 대한 매도가 사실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았고 이 자금들이 올 초에는 유럽이나 중국으로 계속 빠져나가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주 언급드렸는데 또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관세 협상을 하자 다시 미국 시장에 오르고 하니까 아, 이게 좀 마무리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일부 하셨던 분들은 아직 그런 생각을 할 때는 아니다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미국 자산과 미국 달러에 대한 불확실성은 앞서 말씀드린 스태그플레이션의 위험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미국 재정에 대한 신뢰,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이 주도해온 무역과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조금 이제 미국이 상실하고 있다라는 표현이거든요. 이런 것이 이제 달러와 국채에 묻어 나오는 거고, 이게 이제 수급으로 움직이는데, 이거는 이제 중장기적인 한두 달 이야기가 아니고요.
네.
길게 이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지금 미국 자산과 달러에 대한 불확실성, 리스크 프리미엄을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금입니다. 그래서 금이 지금 역사적으로 <laughs> 아침부터 이게 장기 차트를 가지고 와서 죄송한데, <laughs> 예, 이게 1970년부터 이게 71년이 언젠가요?
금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죠.
닉슨 쇼크입니다.
네.
그러니까 1달러에 31 트로이 온스에 35달러를 고정했던 것을 이제부터는 안 해.
네.
이제 금 가져와도 달러로 못 바꿔줘. 이걸 표시한 그게 이제 금태환 정지인데 이게 71년이고요.
네. 네.
71년부터 금값이 어땠습니까? 이게 거의 한 10년간 올랐죠.
그러네요.
그리고 조정기를 거쳐서 2000년 닷컴 버블 이후에 또 B파가 있었습니다.
네.
이 B파의 배경은 결국에는 연준이 적극적으로 돈을 푼 시기예요. 통화정책이 완전히 큰 변혁을 일으킨 B파고요. 지금이 C파입니다.
네.
이래서 이 금값은 그런 미국 자산과 달러에 대한 위험 프리미엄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게 위에 열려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지금 금을 지금 시점에 사서 한두 달 후에 팔면 먹을까, 이제 수익이 날까, 이제 이런 부분은 아니고요.
네.
중장기 추세로 이 추세를 보시면은 이게 장기 추세에 부딪히면 또 조정을 보입니다. 그래서 조정을 이거는 조금 테크니컬하게 보셔야 되고요.
네네.
길게 봤을 때 이런 채널에 있을 거다라는 것에 저는 동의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계속 금 가격이 올라왔다가 살짝 뭐 고점 그 금선물 기준으로 온스당 3,500달러 기준으로 살짝 밀렸다고 하더라도 금 가격이 이렇게 추세적으로 오르는 것을 봤을 때는 어떤 이제 미국 자산이나 달러화에 대한 수요가 줄고 안전한 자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이 심리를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러니까 뭐 안전한 게 없는 거죠.
안전한 게 없다.
그동안은 미국 자산이 가장 안전했는데 이거 미국 자산도 안전하지 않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요.
안전자산이 아니니까 약간 불안전한 자산으로 가고 있는 그런 여정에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미국 자산에 대한 위험에 대한 프리미엄을 높여서 거래해야 돼 라는 시장의 암묵적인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가고 있는 초입이다.
네. 네.
이제 초입이다.
초입이라고요?
이거는 큰 시스템의 변화, 무역체제의 변화, 미국 자산에 대한 신뢰도의 변화, 그리고 달러에 대한 의구심, 이런 것들을 모두 포괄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큰 그림으로 봐야 됩니다.
네.
다만 이제 범위를 좁혀서 올해 어떻게 돼야 할 거냐?
네네.
재료에 따라서 달러가 또 미국 국채가 반응하는 것이 조금 예전과는 좀 달라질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굉장히 뭐 미국 관세 정책이 그 자체가 불확실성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요? 네.
불확실성이 있으면 달러가 좀 강했어요.
네.
믿을 건 달러니까.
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미국 자산에 대한 리스크 프리미엄이 올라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그 불확실성에 대해서 달러의 반응은 약세로 반응하고, 예, 미국 국채는 이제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로 표시된 미국 국채의 가격도 불확실성이나 뭐 미국 경제가 뭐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진다.
네. 그쵸.
하반기에 경기 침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크다. 충격적이다. 이랬을 때 보통은 옛날에는 달러가 강했거든요.
네.
그런데 덜 강하다든지 아니면 뭐 심지어는 뭐 그 약간 매크로 쪽에 쇼크가 나타나도 예전에 달러가 강했던 것과는 달리 국채금리는 오르고 달러는 좀 약해지는 그러한 현상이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다.
네. 네.
이런 것을 이해하고 지금 우리가 시장에 대응해야 된다. 이게 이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죠.
우리가 너무 이게 좀 낙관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낙관하고 지금 익숙해 있는 거죠.
맞아요. 이거 해결되겠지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관세 폭탄 터뜨리고 괜찮아지면 다시 미국인데 미국이 못 올라가겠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이제 과거처럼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정말 열심히 적극적으로 투자한다고 할지라도 그 큰 자금의 흐름이 미국으로 왕창 쏠렸던 그 상황에서는 이제는 그렇지 않은 완전히 좀 달라진 패러다임을 보일 수 있을 것이다를.
네, 그런 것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그게 이제 뭐 아주 급격하게 진행은 안 되겠지만 자산 가격에 묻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이해하고 이제 조금 당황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지금 우리가 너무나 낙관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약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좀 뒤로 미뤄둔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어떻게 보면 경고의 <laughs> 이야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낙관하는 사이에 또 우리가 향후의 시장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우리 박사님의 이야기를 여러분들 꼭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글로벌 인터뷰 함께했고요. 삼프로TV 이코노미스트 김한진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